몸살 증상으로 고생을 하고 계시군요. 이러한 경우에 제가 몸살 증상만으로 이해를 해보자면 일단은 몸에 여러 가지 통증이 심하게 있으신 것과 혹은 두통이라든지 아니면 몸에 열이 나는 증상도 함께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러한 질병 같은 경우에는 아유르베다에서 주아라라는 질병에서도 와따 도샤의 역할이 좀 더 크게 작용을 한 그룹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러한 경우에 원인으로는 몸과 마음의 과도한 무리하게 된 움직임, 몸과 마음의 움직임이 과도하게 된 경우, 그리고 음식을 제대로 섭취하지 않았거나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았고, 그리고 뭐 수면이라든지 수면의 양과 질이 굉장히 떨어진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원인이 많이 될 수 있거든요. 이러한 경우에는 일단은 휴식과 수면을 충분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음식적으로도 소화하기 편안한 음식들을 드셔야 합니다. 그래서 죽이라든지 끓인 밥과 맑은 국 정도를 당분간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고, 그리고 마른 생강을 따뜻한 물에 타서 식사하실 때 함께 마셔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